네, 우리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입니다. 신약성경 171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오늘 사랑이 넘치는 현포양문교회라는 제목으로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시고기라고 하는 물고기가 있습니다. 바다에서 늘 생활을 해요. 그런데 태어나는 곳은 그 민물과 바다가 만나는 곳에서 태어납니다. 그래서 태어나면 그곳에서 바다를 향해 평생을 살아가다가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와서 거기서 이제 생을 마감합니다. 민물과 바다가 만나는 그곳에 이제 성장한 가시고기가 이제 돌아와서 거기에서 그 갈대 뿌리 쪽에 조그만한 둥지를 만듭니다. 물고기는 특별히 그 둥지를 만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이 가시고기는 그곳에 조그만한 둥지를 순놈이 만들어 놓으면 아주 긴 시간 동안 거기에 둥지를 만들어 놓으면 이제 암컷이 들어가서 거기에 알을 낳게 됩니다. 수천 개의 알을 낳아요. 그리고 나서 이 암컷은 이제 둥지를 떠나갑니다. 그러면 수컷이 와가지고 거기에 자기 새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지느러미를 이용해가지고 계속 산소를 공급해요. 펄럭이면서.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물고기도 사람도 그렇지만 저녁이 되면 다 잠자는 시간이거든요. 그런데 때때로 이 알을 공격해 오려고 하는 물고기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그 아버지 가시고기가 자기 알을 지키면서 계속 지느러미를 알 쪽에 펄럭이면서 공격해 오면 또 공격하는 물고기를 또 쫓아내고 24시간 잠을 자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고 닷새가 지나고 이레가 지나고 8일째가 되면 이 알에서 새끼들이 부화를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계속 거기를 지느러미를 가지고 부화를 할 때까지, 그 수천 마리가 부화할 때까지 계속 이 아버지는 거기서 그냥 계속 그 새끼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끼들이 이제 다 마지막까지 부화가 딱 끝나면 이 가시고기가 푸른색으로 변해요. 색깔이. 그리고 이제 바닥에 철퍼덕하고 이제 생을 마감하면서 숨을 헐떡헐떡 댑니다. 그러면 작은 그 깨어난 이 새끼들이 이제 뭐 지느러미를 가지고 막 콜록콜록 하면서 그 아버지를 다 뜯어먹어요. 다 뜯어먹고 이제 힘을 얻고 결국 이제 그 아버지 가시고기는 뼈만 앙상하게 남고 이 새끼들은 바다를 향해서 전부 항해에 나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사랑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습니까? 십자가에서 물과 피와 자기 자신의 몸을 다 우리에게 내어주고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살아난 그 십자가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이제 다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주님의 몸과 피를 주님 오실 때까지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주님 때문에 살아난 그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자연에 살아 숨쉬고 있는 사랑이고 또한 교회 안에 숨쉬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교회에, 직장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이런 사랑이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은 사랑이 넘치는 생활입니다. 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진솔한 생활입니다. 이 진솔하다라는 말은 진실되고 솔직한 생활이다, 이런 말입니다. 거치대를 벗어버리는 생활. 이런 거치대라고 하는 게 뭡니까? 이 겉멋이거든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겉멋 들린 사람들 보면은 아, 저 겉멋을 버려야 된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은 이 겉멋을 벗어버리는 생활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가식적이거나 외식적이지 않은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겉멋이라고 하는 건 이거죠. 아무것도 없는데 있는 척하는 것. 이런 신앙에도 이런 겉멋이 있어요. 우리가 겉멋을 버려야 여러분 진멋, 진짜 멋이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리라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솔한 삶, 진실되고 솔직한 생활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한 번 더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솔직하지 않으면 나중에 실망하게 됩니다. 우리가 처음에 솔직하게 되면 참 어렵습니다. 상대방이 내가 솔직하고 진실되게 말하는 것을 과연 저 사람이 받아들일까, 받아들이지 못할까, 우리가 조금 주춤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처음에 솔직한 것은 어렵지만 우리가 솔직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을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계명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요. 이 계명을 우리가 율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그러면 이 계명을 언제 주셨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율법을 주십니다. 그거 왜 주시느냐? 그냥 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안 돼요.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애굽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430년 동안 애굽의 종노릇 했거든요. 이 말은 그냥 애굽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애굽에서의 삶은 그저 삶이 아니라 애굽이 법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제 새로운 법을 주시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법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시내산에 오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서 40일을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여곡절 끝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0개의 계명을 주세요. 이걸 우리가 10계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원어는 이걸 10계명이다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10마디의 말씀을 주세요. 아무튼 10계명이라고 하죠. 그럼 이 10계명으로 우리가 뭐를 해야 되느냐? 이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왜 어렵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0개의 10마디의 말씀 10계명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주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 10개의 10마디의 말씀 10계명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켜라. 그러면 살리라. 굉장히 단순하죠. 10계명을 주시면서 이걸 지켜라. 그러면 네가 구원받고 살리라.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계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해라. 무엇을 하지 말아라. 이게 10계명이에요. 그래서 율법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야, 너 이거 해야 돼. 그럼 율법이 되는 거예요. 너 이거 하지 말아야 돼. 율법이 됩니다. 이렇게 구약에 무엇 무엇을 해라, 무엇 무엇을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세봤더니 613개가 있어요. 그래서 율법은 613개입니다. 이거를 압축을 하면 10개가 되고, 이걸 또 압축을 하면 2개가 되고, 이걸 압축을 하면 1개가 되는 거예요. 아무튼 하라고 하는 것을 하면 되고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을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 사는 거예요. 명령은 쉽습니다. 그런데 이게 안 돼요. 하라고 하는 것을 하면 되는데 하라고 하는 것을 안 하게 됩니다. 그 왜 그러느냐? 인간 안에 죄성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육체가 죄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계명대로 말씀대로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계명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야, 이거 내가 너에게 주는 10마디의 말씀인데 이거 지키면 살 수 있어 라고 할 때 알아먹으면 돼요. 이 말을 알아먹으면 됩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부모가 말하는 대로 살지 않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한두 번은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하면서 살아요. 너 계속 그렇게 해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아이가 이거 계속 내가 지금 엄마한테 잘못하고 있는 거를 아이도 알아요. 그런데 엄마가 이렇게 말해요. 너 계속 그렇게 해봐. 아, 이거 하라는 거구나. 계속해요. 그러면 결국은 두드려 맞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이가 엄마가 야, 너 이거 계속 그래. 너 그거 계속 해봐 라고 할 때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아먹으면 아주 지혜로운 아이예요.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시면서 우리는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계명 10개의 계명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면서 야, 이거 지키면 산다 라고 할 때 우리 편에서 알아먹으면 돼요. 그럼 어떻게 알아먹으면 되느냐? 아, 지킬 수 없구나. 이거 알아먹으면 됩니다. 내 힘으로 겉멋을 떨쳐버릴 수 없구나. 아, 이건 내 힘으로 지킬 수 없어. 여러분, 그러면 통과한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내가 조금 지켰다고 하면 지키지 못한 사람을 비난하려고 하는 마음이 딱 생겨요. 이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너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네가 보지 못하면서 왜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네가 정죄하느냐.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알아먹는 거죠. 아, 내가 죄인이구나. 아, 내 눈에 들보가 있구나. 다른 사람 속에 있는 건 이건 티에 불과하구나. 이거 별거 아니구나. 내가 문제야. 이 죄인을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우리가 엎드리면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이거 네가 지키면 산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한 가지를 지킬 수 있는지는 몰라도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어기고 두 번째를 지킬 수 있는지는 몰라도 세 번째를 어깁니다. 하나님, 저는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묻지 않겠어요? 야, 내가 너에게 이거 율법 주면서 지키면 살리라 라고 말을 하는데 왜 네가 지킬 수 없다고 말을 하느냐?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저는 지킬 힘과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래, 그래서 내가 있는 거야. 너 이걸 지키면 네가 살리라 라고 한 말을 네가 알아듣는구나. 그래, 이제부터 나에게 기도하라. 이제부터는 나에게 네가 아뢰라. 이제부터는 네가 나만 믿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그런데 인간은 그것도 안 됩니다. 그것도 안 돼요. 하나님, 저는 지킬 수 없습니다. 그렇지, 너 정말 지킬 수 없어. 내가 너에게 이 율법을 주는 의미를 네가 아는구나. 그러면 이제 네가 나를 의지해, 나만 믿어. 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래도 사람은 이게 안 돼요. 왜냐하면 인간 안에 감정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정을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변죽이 죽을 듯 한다. 오늘은 좋았다. 내일은 안 좋고, 내일은 또 더 좋았다. 그 다음날 더 안 좋고, 우리의 감정이라는 게 천차만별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을 주시는 이유는 뭐냐면 나를 죽이고 내 안에 영을 깨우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살지 않고 내 안에 주님이 사시는 것이에요. 아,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이걸 깨닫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살지 않습니다. 이제는 주님이 내 안에 사십니다. 그 자리까지 우리가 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은 나의 행위가 아니라, 나의 의가 아니라, 나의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주님의 공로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의 고백의 자리까지 가는 거예요. 이 사람을 우리가 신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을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신앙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보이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우리가 찬송가 또는 성경책 맨 앞을 보면 주기도문과 사도신경과 십계명이 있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신 보이는 말씀이에요. 이걸 우리에게 글자로 돌에 새겨서 우리에게 돌판으로 새겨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돌판에 쓰여져 있는 십계명을 보면서 그 안에 보이지 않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사람들의 말도 그렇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한마디 두마디를 하지만 그 말 속에 분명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글 속에도 있고요. 그게 시 속에도 있고요. 그게 그림에도 있고, 그게 음악에도 있고, 그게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이 표현하는 것들 안에 다 의미들을 그 안에 부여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율법 안에 보이지 않는 우리에게 주신 그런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 보이는 것은 뭐뭇을 해라, 뭐뭇을 하지 말아라, 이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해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게 1계명부터 4계명입니다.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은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두 가지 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613개의 율법의 핵심은 두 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이거를 하나로 줄이면 사랑해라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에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딱 하나예요. 사랑하라 이겁니다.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새로운 계명이 있습니다. 그 계명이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야 할 방향은 딱 한 방향입니다. 서로 사랑하면서 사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시고기는 부성애를 나타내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그 죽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부성애죠. 그 안에는 부성애와 모성애가 다 있는 사랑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계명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 계명이 어렵지 않습니다. 뭐 십계명에 있는 것처럼 뭐뭇을 해라, 뭐뭇을 하지 말아라 이게 아니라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에요.
그럼 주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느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우리에게 다 찢어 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 이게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희생이 사랑입니다. 다른 이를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번 김경희 권사님 또 황 집사님 가정 가서 함께 이렇게 권사님 아픈 그 문제를 놓고 함께 기도해요. 저는 그때마다 도전받는 게 딱 하나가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황 집사님의 그 팔을 보면서 제가 도전을 받아요. 왜냐하면 신줄이요, 이게 다 튀어나와 있어요. 사랑이죠. 그리고 제가 정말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아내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이게 이제 밭일하면서 그 몸에 나타난 그 사랑의 징표들이거든요. 저 몸에 지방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다 그냥 다른 이의 유익을 위해서 가정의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다 책임과 의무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그 아버지의 사랑이죠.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나를 희생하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쉽게 말하면 져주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디서든지 져주는 인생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은 내가 옳지요. 사실은 내가 의롭지요. 하지만 연약한 지체를 위해서 나의 자유를 포기하는 것, 이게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 자리까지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상대가 나의 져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사는 방식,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다른 사람들이 너희를 보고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여기 보면 서로라고 하는 말이 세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3이라고 하는 숫자는요, 이스라엘 가운데서는 완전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라고 그러잖아요. 3이라는 숫자는 완전한 숫자예요. 그래서 완전하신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이 말은 끝까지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랑은 가다가 중단하는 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숨이 끊어질 때까지 여러분의 가정에서 어디서든지 이 사랑을 멈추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정에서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 그러나 어렵지요. 사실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할 때마다 항상 아버지를 생각했어요. 저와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기가 어려울 때마다 십자가에서 나를 사랑하신 우리 주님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유익을 먼저 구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랑은 관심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관심이 가요. 저는 우리 현포양문교회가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연약한 지체가 있으면 연약한 지체를 우리가 관심을 갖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안부를 묻고, 그게 사랑이에요. 교회는 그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연약한 가정의 식구들을 위해서, 연약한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아버지는 아버지의 자리에서, 어머니는 어머니의 자리에서, 자녀들은 자녀들의 자리에서 서로서로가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